안녕하세요, 조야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백이십일 화 심층 분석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천백이십일 화의 첫 번째 주요 장면은 점프 표지입니다. 이번 점프 표지는 루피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루피의 오른쪽 팔에는 쿠마가 보니에게 선물해준 목걸이가, 오른쪽 가슴에는 태양을 상징하는 문양이, 원피스 글자에서 오는 쿠마옷 중앙에 새겨져 있는 태양을 상징하는 문양과 비슷하죠. 이는 오다쌤이 몰래 넣어놓은 Easter egg로 보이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원피스 천백이십일 화의 제목입니다. 천백이십일 화의 제목 시대의 물결. 이 시대의 물결이라는 제목이 익숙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제목이 로저가 했던 말이기 때문입니다. 원피스 백 화에서 드래곤이 처음 등장했을 때 로저의 대사와 함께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등장했던 대사 중 하나는 계승되는 의지, 사람의 꿈, 시대의 일렁임이었습니다. 로저가 말한 시대의 일렁임, 즉 시대의 물결이 제목으로 나온 거라는 거죠. 재미있는 건 계승되는 의지는 백사십오 화 제목으로, 사람의 꿈은 이백이십오 화 제목과 이십사 권의 제목으로 나왔죠. 드디어 로저가 말한 단어들이 모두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정말 이제 원피스가 끝나긴 하는 것 같네요. 다음 주요 장면은 고대병기에 관해 이야기하는 베가펑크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고대병기를 이야기할 때 시라호시, 비비, 하늘섬 세 장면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시라호시는 고대병기이며 현재 고대병기는 세 개입니다. 세 장면이 고대병기 언급과 함께 나왔다는 건 각각의 장면은 고대병기와 대입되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분명한 건 하늘섬의 맥심이 고대병기처럼 엄청난 파괴력을 가졌다는 점, 이무가 비비를 노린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충분히 생각해볼 만한 장면이긴 하죠. 다음 주요 장면은 희소한 종족의 후예들에 대해 이야기하는 베가펑크입니다. 앞선 고대병기처럼 베가펑크는 희소한 종족의 후예들을 이야기하며 버커니어족인 쿠마, 루나리어족인 킹, 사만족인 푸딩이 클로즈업 되었습니다. 버커니어족과 루나리어족이 박해받는 건 알려진 사실이었지만 푸딩도 박해받는 종족이었던 걸로 보이죠. 사만족이 고대 문자를 읽을 수 있는 것처럼 나온 만큼 세계정부에게는 박해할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종족이긴 하죠. 그런데 여기서 잠시 또 하나 주목할 게 있는데 그건 바로 푸딩 옆에 쇠사슬이 길게 펼쳐져 있다는 겁니다. 이는 마치 에이스가 임펠다운에 묶여있을 때가 연상되죠. 즉 푸딩 옆에 누군가 에이스처럼 묶여있지 않을까 싶다는 겁니다. 가장 유력한 건 역시나 가프일 겁니다. 물론 가프는 죽어가듯이 나오기는 했지만 신문을 통해 가프가 죽었다가 아닌 연락 두절인 것처럼 표현된 만큼 가프는 하치노스에 잡혀있는 걸로 보이죠. 물론 그 전에 잡힌 모리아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페로나가 코비를 탈출시키는 조건이 모리아 해방인 만큼 코비라면 모리아 해방이라는 약속을 무조건 지킬 것이기 때문에 모리아는 하치노스를 탈출했을 겁니다.
만약 코비가 모리아 해방 약속을 못 지켰다면 코비는 페로나를 위해서 다시 하치노스로 돌아갔을 성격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니카로 변해 니카 루피와 함께 새턴을 날려버리는 보니입니다. 천백십구 화에서 니카로 변한 보니가 금방 지쳐버린 모습이 나오며 아류작은 어쩔 수 없다는 걸 보여주었지만 이번 천백이십일 화에서 보니는 다시 니카로 변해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새턴을 관통한 구멍 하나는 보니가 뚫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개인적으로 니카 루피여서 뭔가 더 멋있었던 건데 보니 니카는 아직도 참 아쉽네요. 다만 그래도 이번 천백이십일 화에서 좋았던 건 보니가 니카로 변해야 하는 명분을 충분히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새턴은 보니의 아버지 쿠마와 어머니 지니를 누구보다 살기 싫게 만들었습니다. 보니 또한 마찬가지였지만 구원받기 위해 니카를 믿으며 하루하루 살게 되었죠. 그리고 보니가 니카로 변하며 자신들의 가족을 괴롭혔던 새턴을 날려버리는 장면이 나온 거죠. 다음 주요 장면은 로저의 의도입니다. 천사십 화에서 빅맘은 신시대를 바다로 부른 로저의 의도가 무엇인지 묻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천백이십일 화에서 베가펑크도 로저가 신시대를 부른 데는 의도가 있다고 말했죠. 그렇다면 로저가 신시대를 바다로 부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로저가 이 말을 한 이유는 이십 년 후 거대한 싸움의 주역을 부르기 위해서입니다. 라프텔에서 모든 걸 본 오뎅은 말했습니다. 이십 년 이상 후에 세계에서는 아마 대해를 가를 정도의 큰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오뎅이 이 말을 한 이유는 미래를 본 것도 아니고 예언을 들은 것도 아닐 겁니다. 아마 이십 년 후 고대병기가 다시 나타나는 날 고대병기를 둘러싼 대전쟁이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예상한 것으로 보이죠. 오뎅이 전쟁을 예상할 수 있는 이유는 과거 해왕류의 말을 이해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라프텔에 무언가 적혀있는지 나오진 않았지만 분명한 건 고대병기의 중요성에 대해 적혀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전 과거 해왕류는 고대병기 포세이돈의 탄생이 태어나는데 열 개, 크는데 열다섯 개, 총 이십오 년 뒤라고 이야기했죠. 즉 로저는 추후 고대병기를 둘러싼 대전쟁을 위해 신시대를 바다로 부른 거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해볼 건 세계정부는 원피스를 찾지 못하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 로저는 세계정부가 세상을 가라앉힐 것을 알고 있었고 이를 막기 위해 신시대를 바다로 부른 거 아니었을까요? 로저의 의도대로 해적뿐만 아니라 세계정부의 산하 해군까지 원피스를 찾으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여기서 여담으로 로저가 이 말을 한 이유는 자신의 꿈을 위해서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근거는 오뎅은 로저의 처형 소식을 듣고 울며 감탄했다는 겁니다. 사실 저는 오뎅이 이렇게까지 울면서 굉장하다고 말했다는 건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분명한 건 오뎅은 로저의 꿈을 듣고 벙쪘죠. 즉 저는 오뎅이 로저의 처형 소식을 듣고 굉장하다고 강조했다는 건 로저는 조이보이의 의지를 이었을 뿐만 아니라 로저의 꿈도 이뤄졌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로저의 꿈은 자신이 찾은 세계 제일의 보물로 보물찾기 게임을 하는 거 아니었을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 주요 장면은 공백의 백년의 이야기가 나오자 술에 취하는 레일리와 샹크스입니다. 샹크스는 라프텔에 가지 않긴 했지만 레일리처럼 공백의 백년에 대해 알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가설이 맞다면 생각해볼 건 이들은 공백의 백년의 이야기가 나오자 술을 진탕 마셨다는 겁니다. 이들에게 공백의 백년이란 술을 먹어 취해야 할 정도로 힘든 기억인 걸까요? 다음 주요 장면은 해적선 벌집입니다. 해적선 벌집의 트레이드마크 해골의 두개골이 현재 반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가프의 파괴력이 얼마나 강한지 알 수 있는 장면이죠. 다음 주요 장면은 이번 천백이십일 화의 마지막 장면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해야 할 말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첫 번째는 사황입니다. 제가 여기서 주목한 건 사황 모두가 웃고 있지만 샹크스는 웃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는 오다쌤의 의도가 있는 걸로 보이는데 무슨 의도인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다음은 대결 구도입니다. 오다쌤이 마지막에 보여준 인물들은 최종막에서 활약할 인물들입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는 이념이 부딪히며 대결들이 나오겠죠. 그렇다면 최종막에서 나올 대결 구도를 하나하나 말해보자면 첫 번째는 드래곤과 아카이누입니다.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몽키디 가문은 각각 일부 삼 대장들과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 몽키디 가프 대 쿠잔, 몽키디 루피 대 키자루. 자연스럽게 몽키디 드래곤과 마지막으로 남은 아카이누의 대결도 펼쳐질 거로 보이죠. 더 나아가 아카이누가 드래곤을 의식한다는 점으로 보아 동갑인 이들의 해군 동기로서의 악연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쿠잔과 코비입니다. 루피는 로저와 샹크스의 의지를 이어받는 자라는 걸 보여주듯이 밀짚 모자를 이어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비는 가프처럼 영웅 칭호를 받으며 코비가 가프의 의지를 이어받는 인물처럼 나오고 있죠. 즉, 코비는 가프의 의지를 이어받으며 가프가 막지 못한 제자 쿠잔을 코비가 대신에 막을 거로 추정된다는 겁니다. 클리셰대로라면 쿠잔은 코비에게 패배하고 추후 자신을 희생해서 쿠잔과 루피 일행을 도와줄 거로 보이죠. 자세한 이야기는 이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혁명군과 신의 기사단입니다. 분명한 건 드래곤이 만든 혁명군의 목적은 세계정부의 전복이 아닌 세계정부를 지배하고 있는 천룡인을 끌어내리는 겁니다. 드래곤은 천룡인을 끌어내리려는 움직임을 본격적으로 한다면 신의 기사단이 움직일 거라고 말한 만큼 최종막에서는 혁명군과 신의 기사단이 부딪히겠죠. 그렇다면 드래곤은 혁명군의 수장인 만큼 신의 기사단 단장 갈링과 부딪힐 거로 보이죠. 다음은 사보와 아카이누입니다. 사실 드래곤과 아카이누의 대결 떡밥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사보와 아카이누의 본격적인 대결은 나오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기껏해야 서로 능력이 맞붙는 장면일 거로 보이죠. 아마 에이스는 상위 능력인 아카이누에게 당했지만 사보는 안 당하는 장면을 보여주는 정도로 끝날 거로 보이네요. 그리고 너무나도 당연한 티치 대 루피, 루피 대 이무, 샹크스 대 티치도 예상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주목해볼 건 최종막 대결 구도에 등장한 한 실루엣입니다. 도대체 이 실루엣은 누구일까요?
개인적으로 이자는 샹크스와 같은 외형의 인물일 확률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건 이 실루엣은 샹크스와 매우 비슷하죠. 물론 이 실루엣만 보고 이자가 샹크스와 닮은 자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신의 기사단의 실루엣이 처음 등장할 당시 샹크스와 비슷한 실루엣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오다쌤이 연속으로 샹크스와 비슷한 실루엣을 보여줬다는 건 확실히 의심해볼 만한 가치가 있죠. 게다가 또 하나 생각해볼 건 천이십일 화 풀버전 리뷰 및 분석에서 말했지만 샹크스가 두 명이라는 떡밥은 존재합니다. 오로성과 만날 당시에는 샹크스의 상처가 안 보인다는 것. 한 유튜버가 오다쌤에게 샹크스가 두 명이냐고 물었을 때 오다쌤이 대답을 피했다는 점. 피거랜드 갈링 젊은 시절이 샹크스의 얼굴과 같은데 원피스 필름 레드에서 오로성이 샹크스를 피거랜드 가문으로 생각한다는 점으로 보아 샹크스는 피거랜드 갈링의 아들로 추정되는데 샹크스의 아버지로 추정되는 갈링이 마치 자신의 아이들에게 말한 것처럼 잘 보거라 아이들아라고 복수명사로 말했다는 점. 이 모든 걸 종합해본다면 샹크스는 쌍둥이로 추정되죠. 아마 갓벨리 사건으로 인해 샹크스와 쌍둥이 엄마는 이들을 보물상자에 넣어놨고 그중 하나는 보물인 줄 알았던 로저가 가져간 걸로 보이죠. 만약 이자가 샹크스의 쌍둥이가 맞다면 샹크스와 쌍둥이의 대결도 나올 거로 보이네요. 신의 기사단 실루엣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자는 누가 봐도 샹크스였습니다. 그런데 누가 봐도 선역인 샹크스가 신의 기사단이라는 건 말이 안 되죠. 게다가 샹크스가 신의 기사단이라 쳐도 샹크스가 선원들 몰래 신의 기사단으로 활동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샹크스가 쌍둥이라면 모든 게 설명 가능해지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